안녕하세요. 리뷰하는남자, 견적짜는남자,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여러분의 조립컴퓨터 구매 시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의 엄지 모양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안 하셨다면 빨간색의 구독 버튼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릴게요. 알람 체크도 해주시면 영상을 누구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으니까 체크 좀 해주시고요. 소중한 클릭과 좋아요가 모여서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 좀 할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자, 시작할게요. 음, 오늘 해드릴 분은 없어요. <laughs> 오늘은 견적 영상이 아니고요. 질문 게시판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파워 계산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시던데 그걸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왜 제가 어제 어, 견적을 짜면서 중간에 파워 부분의 파워 부분을 계산하는 법 다들 알고 계시죠? 라는 식으로 그냥 흘려 들어가듯이 넘겼는데 그게 궁금하신 분이 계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확인을 하려고 해요. 자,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첫 번째, 내 컴퓨터의 사용 용량에 맞는 파워 수는 어느 정도인가 이고요. 두 번째는 이 파워가 정말로 써져 있는 그대로의 파워를 내는 놈인가. 두 번째 방법이에요. 첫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많이들 알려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냥 쉽게 생각해서 뭐 천육십은 육백 와트급, 천칠십도 육백 와트급, 천팔십은 육백 와트급인데 넉넉히 오버클럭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할 거면 칠백 와트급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게 잡혀져 있는 게 있고, 뭐, 뭐 굉장히 전력을 많이 잡아먹는 커스텀 수냉이라든가 오버클럭을 좀 극한으로 가고 하이엔드급의 사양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뭐 팔백 와트, 많게는 천 와트 막 이런 식으로 높게 높게 잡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저는 첫 번째 거를 얘기하지 않고 두 번째 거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런 거를 물어본다는 소리는 뭐냐면은 굳이 막, 막 오백만 원짜리, 사백만 원짜리 하이엔드 컴퓨터를 맞출 생각이 아니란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그것만 알면 돼요. 이 파워가 진짜로 이 파워인가? 그러니까 오백 와트라고 써있는데 진짜로 오백 와트급의 급의 파워인가? 사백 와트라 써있는데 이게 진짜로 사백 와트인가? 육백 와트인데 이게 진짜로 육백 와트인가? 그래서 쉽게 말해서 뻥 파워라고 하잖아요. 뻥 파워. 이게 뭔 소리냐면 뻥 터져서 파워가 뻥 터져서 <laughs> 뻥 파워, 그리고 구라 파워라 그래서 뻥 파워, 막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이것이 뻥 파워인가 아닌가를 그거를 확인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예를 들면 파워라고 보면은 첫 번째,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 나에게 맞는 파워가 어느 정도인가. 내가 천오십이나 천육십 정도를 사용한다면은 오백 와트만 돼도 충분합니다. 근데 천칠십, 천팔십, 천팔십 Ti 막 이 정도까지 올라가 버리면 칠백 와트급도 생각은 하고 있어야 돼요. 하지만 육백 와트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확인 부탁드리고요. 티아이부터는 칠백 와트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대부분 보면요, 뭐 그래픽카드에 써져 있어요. 전력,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권장 전력이라고 하죠. 봐봐요. 갑자기 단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정격 파워, 그래요. <laughs> 정격 파워 사백 와트 이상이라고 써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면 좋아요. 물론 씨피유도 있어요. 이런 부분. 자, 각설하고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할 이것이 진짠가 아닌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증을 받았는가 입니다. 인증을 받았는가. 여기 보면은 팔십 플러스 인증이라고 해서 티타늄, 플래티넘, 골드, 실버, 브론즈, 스탠다드 이렇게 다 있죠. 스탠다드는 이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이런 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높은 급으로 받으면 받았을수록 고효율을 낼 수 있는 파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와 비례해서 가격도 점점점 높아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물론 천오백 와트이기도 하지만 싼 게 어디 있어요. 자, 몇 와트니? 정격 육백 와트예요. 정격 육백 와트라 써져 있는데 얼마예요? 가격이 십칠만 원이에요. <laughs> 정격 칠백 와트인데 십구만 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플러스 인증을 받았을, 그 높은 등급을 받으면 받을수록 그만큼 이 파워에 대한 안정성 그리고 정격 효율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굉장한 효율을, 성능을 발휘한다. 효율과 성능을 발휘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스탠다드나 브론즈만 돼도 충분해요. 브론즈만 돼도 충분해요. 우리가 컴퓨터 안 끌 거 아니잖아요. 막 이십사 시간 한 달 내내 돌아가고 막 두 달, 세 달 막 이렇게 끄지도 않고 풍풍풍풍 돌아가는 그런 컴퓨터 아니잖아요. 그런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스탠다드나 브론즈 이 둘 중에 하나만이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탠다드들을 많이 가요. 기본적인 효율을 가지고 있는 인증이다. 최소한 스탠다드 인증만 받으면요, 뻥파워는 안 걸려요. 음, 뻥파워는 이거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탠다드 인증이라도 받아져 있는 파워라면은 뻥파워를 걸을 수 있다. 딱 그게 핵심이에요.
봐봐요. 스탠다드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보면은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써있죠. 그죠? 여기 팔십 플러스 저리가 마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라고 써있죠. 여기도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써있고요. 여기도 팔십 플러스 다 써있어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거 팔십 그 파워에 대해 파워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 인증을 받은 게 마케팅적인 요소고 내세울 만한 요소이기 때문에 써져 있어야 맞아요. 안 써져 있으면은 그거는 좀 의식을 해봐야 돼요. 근데 기본적으로 다 써져 있어요. 봐봐요. 써져 있죠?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인증을 받았습니다. 라는 식으로 평균을 팔십 몇 프로 이런 식으로 효율에 따른 등급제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것은 이 인증을 받았다는 거는 굉장한 마케팅적인 요소가 될 수 있어요. 인증이 있어서 구입이 되고 인증이 없어서 구입을 안 하고가 나뉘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마케팅적인 요소예요. 근데 아무리 둘러봐도 인증이 없다 라고 한다면은 제끼세요. 가격이 아무리 싸고 아무리 이뻐도 제끼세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파워를 구입할 때는 인증, 제, 인증 단계가 어떻게 돼요? 스탠다드예요? 브론즈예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거를 확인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다나와에서 확인하는 법은 여기에요. 보면은 인증사항이라고 팔십 플러스라고 되어 있죠. 그렇게 해서 인증을 확인을 하는 법입니다. 자, 그리고 그거 외에 이제 진짜로 이 놈이 파워가 진짜로 오백 와트인가 육백 와트인가 내가 대략적으로 계산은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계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별로 안 어려워요. 자, 계산기를 꺼내볼게요. 자, 계산기가 여기 있습니다. 잠깐. 자, 마이크로닉스 오백 와트를 기준으로 잡아볼게요. 봐봐요. 플러스 인증 써있죠? 이거는 마케팅적인 요소로 쓸 수밖에 없다니까요. 자, 그냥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통박 굴려서 어렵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대략적으로 와, 볼 수 있구나, 와, 이런 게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보-, 봅시다. 이게 보여요? 여기 써있는 이, 이게 파워들 옆에 붙어져 있는 부분들이잖아요. 파워들 옆에 뭐냐면은 이 위쪽에 볼트 이 부분들하고 이 암페어 부분하고 이런 것까지는 다 알 필요 없고 그냥 쉽게 이 숫자와 이 숫자를 곱합니다. 맨 처음 숫자를 곱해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이십이죠. 백이에요. 자, 삼 곱하기 삼 점 삼 곱하기 이십이에요. 육십육이에요. 그럼 백육십육이죠. 십이 곱하기 삼십칠 점 오예요. 사백오십이죠.
봐봐요. 사백오십. 지금 여기는 얘, 얘 되게 친절하게 써져 있어요. 여기에 보이죠? 친절하게 이쪽에 써 있는 거죠. 지금 되게 간단하게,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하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뭐 이 암페어에 볼트, 볼트면은 와트가 얼마 수가 나오고, 우리는 그런 것까지 필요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십이 곱하기 곱하기 하는 거예요. 오 곱하기 이십, 오, 삼 곱하기 이십, 봐봐요. 오 곱하기 이십, 아이고, 오 곱하기 이십, 삼 곱하기 이십, 십이 곱하기 삼십칠, 십이 곱하기 영 점 삼 할 필요 없죠. 오 곱하기 이 점 오 할 필요 없죠. 그러면 아까 백육십이었잖아요. 더하기 사백오십이죠. 대략 육백 와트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대략적으로 아, 오백 와트가 넘는구나. 그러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오백 와트라고 지금 정격 출력이 오백 와트고 표기 출력이 오백 와트니까 얘는 그게 맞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은 거예요. 쉽게 생각하시면 참 편해요. 그리고 표기 출력은 믿으면 안 돼요. 무조건 정격 출력을 보는 겁니다. 표기 출력은 보는 게 아니에요. 표기 출력은 법적으로 그냥 쓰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정격 출력은 진짜로 얘를 속이는 순간에 법적으로 제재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격 출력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대략적으로 이제 왜 오백 와트인데 왜 육백 나왔냐? 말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대략적으로 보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자, 그러면 이제 그 뭐냐, 뻥파워를 한번 구경을 해봐야죠. 자, 뻥파워 아닌 걸로 가봅시다. 자, 이번에는 어, 뻥파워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뻥파워를 알아볼 건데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인증사항 받은 제품은 첫 번째로 걸러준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계산하는 방식을 알려드릴 건데 정확하지 않아요. 그냥 대략적으로 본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인증 뭐 정격 이백 와트 써있고 표기 오백 와트 써있는 거 봐봐요. 얘 같은 경우는 정격 출력이라 써놨잖아. 얘는 착한 기업이에요. 이렇게 써놓는 기업이 착한 거예요. 근데 안 써져 있는 기업이 있어요. 그러면은 모르시는 분들은 와, 오백 와트가 가격이 이래? 와, 오백 와트라 써있으니깐요. 그죠? 오백, 오백 와트라 써있으니까 우와, 오백 와트인가 보다 하고 사는 거예요. 근데 옆면에 써있으면 이렇게 써있단 말이야. 응? 이렇게 써있단 말이죠. 자, 대략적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삼 점 삼, 삼 곱하기 십일, 삼십삼이죠. 오 곱하기 십일, 오십오죠. 십이 곱하기 구합니다. 백팔이죠. 그럼 백팔 곱하기 아까 오십오 얼마였어요? 삼십삼이었나요? 백구십육이죠. 이것저것 더한다 그래도 이백 와트가, 이백이 안 나와요. 그죠? 지금 여기를 계산을 해봤는데 이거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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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거를 다 곱했는데 이백이 안 나와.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 옆면에, 파워 옆면에 있는 것만 대략적으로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라고 했을 때 나오는 값만 합쳐봐, 합쳐봐도 대략적인 와트 수가 나오, 내 대략적인 파워의 그 용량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확인을 한다면은 어, 인증사항이 없는 제품을 사고 싶다고 할 때 그 참고사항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인증사항 있는 제품으로 무조건적으로 인증이 받은 제품이다 라고 한다면은 그 다음으로 브랜드를 따지는 게 좋아요. 인증사항, 브랜드, 그리고 가격, 이런 식으로 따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알아보는 거는 이, 이놈이 뻥파워인가 아닌가, 그리고 파워를 고르는 법을 알아봤고요. 어, 다음에 또 질문사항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물어봐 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 사랑합니다. 빠이빠이. 뿅.